어린이의 머리를 여기에 내리쳤다. 사 년 만에 캄보디아 인구의 사분의 일을 죽인 대규모 살인 킬링필드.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이 대학살을 이끈 폴포트. 그리고 그가 만들어낸 미치광이 집단 크메르루즈. 교사, 의사 등 대학을 졸업한 지식인이라는 이유로, 심지어 안경을 썼다는 이유만으로 지식인으로 분류돼 죽임을 당했던 그 시절. 오늘은 인류사를 통틀어 유례를 찾기 어려울 정도로 잔혹한 집단 고문이 벌어졌던 수용소에 다녀왔습니다.
협상을 할 겁니다. 킬링필드에 가고 싶어요. 여방 툭툭.
Yeah, yeah.
Killing field, how much?
Uh, go and come back.
No, just go.
Listen me, Killing Field far away from here, twenty kilometers. No have, uh, no have uh, pass up, no have grab. Here,
Yeah, just four kilometers.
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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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ur, four kilometers.
So how how much? How much?
Here outside city in uh, go and back, I charge uh, fifteen.
Fifteen?
Because yeah, go and back.
Fifteen dollar? Go and back fifteen dollar?
Because yeah, no, no, no.
No, it's too expensive.
Listen me, listen me.
Yeah.
Because all you guy, all you guy translate, translate the the language English. Le, uh, translate uh, two hour. You look two hour, and have yeah have the movie.
Two hour?
I waiting for you free, free. No pay money the waiting. Have the lesson all you guy and have the movie. How much?
Too expensive.
How much? How much you pay?
Ah, no, no, fifteen dollar is too expensive.
Okay, ten, ten, ten.
Ten dollar?
Yeah, yeah. Go and pay ten.
<laughs> Ten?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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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Go, go and back, just, just ten? 티켓 필요합니다. One adult, please.
With audio,
One adult.
with the headset, ten dollars.
Yeah, with the headset.
Thank you.
Thank you. 티켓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Hello.
Which language would you like?
One number?
Language?
Language? Oh, Korean. Thank you.
So far you plug in with the headset and then press number one to get started.
Oh, can I take a video here, right?
Uh, with only outside.
Only, only outside. 어, 쓸 때마다 어디가 앞인지 헷갈려요. Hello. Chinese or Japanese?
Japanese.
Ah, Japanese. I'm Korean.
Ah, Korean.
<laughs> Nice, nice to meet you.
Ah, Korea. Korea.
Nice to meet you. Your neighbor.
Yeah.
Yeah.
<laughs> Yes, yes.
Yeah, neighbor is too close.
Uh, do, do you come alone? Alone? One, one person?
Ah, alone, alone. Yeah. 일 번 누르면 된다는데?
이곳은 한때 학생들이 공부했던 평범한 고등학교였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오 년 폴포트가 이끄는 크메르루주 정권이 들어서며 학교는 악명 높은 감옥으로 변했습니다. 에스 이십일 뚜얼슬랭 수용소, 여기서는 만 팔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수감됐습니다. 대부분은 교사, 의사와 같은 지식인이었습니다. 심지어 안경을 쓴 일반인도 지식인으로 분류돼 수감됐습니다. 정권은 이상사회를 만들겠다는 명분 아래 작은 의심에도 잔혹하게 대응했습니다. 이곳 벽에는 수감자들의 사진이 빼곡히 걸려 있습니다. 또 곳곳에는 좁은 감방과 잔인한 고문도구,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짧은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 이 감옥에서는 고문과 신문이 일상이었고 정권의 위협이 될 만한 어떤 흔적도 용서받지 못했습니다. 당시의 기록을 보면 이름과 얼굴이 남아있지만 그 삶은 모두 비극으로 끝났습니다. 살아서 나간 사람은 단 일곱 명. 이들은 기술자, 미술가 등으로 정권이 특별히 필요하다고 생각해 연명했던 사람들입니다. 복도에 들어설 때 느껴지는 침묵, 작은 감방 안의 공기, 희생자들의 눈빛이 담긴 사진을 마주하면 어떻게 사람이 이런 일을 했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들이 공부하고 뛰어놀던 이곳이 누군가의 일상이던 학교가 순식간에 지옥으로 바뀌었던 그 시대. 이곳을 걷는다는 건 인간이 얼마나 쉽게 잔혹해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끝이 어디까지인가를 묻는 시간이었습니다. 이곳의 목적은 자백을 받아내는 것, 끔찍한 고문을 통해 있지도 않은 죄를 만들어내는 것이었습니다. 영문도 모르고 이곳에 끌려온 사람들은 고문을 멈추기 위해 자신을 미국과 소련의 비밀공장 요원이라며 없는 죄를 만들어 자백했습니다. 크메르루주는 신문과 고문이 끝난 수감자들을 도시 외곽으로 옮겼습니다. 그리고 끔찍한 방식으로 처형했습니다. 뚜얼슬랭을 거쳐 살아남은 이들은 대부분 청아이, 우리가 흔히 킬링필드라 부르는 곳으로 옮겨졌습니다. 지금은 잔잔한 들판과 나무가 가득한 이곳. 하지만 발 아래는 만 칠천 명이 넘는 사람들의 시신이 묻혀 있습니다. 곳곳에 남아있는 집단 매장터, 땅 위로 드러난 뼛조각과 옷가지, 모두가 말없이 당시의 참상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크메르루주는 총알조차 아까워 곡괭이와 몽둥이, 농기구들로 희생자를 죽였습니다. 희생자에는 어린이와 노인, 여성, 남성이 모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누군가의 가족, 친구가, 이웃이 하루아침에 이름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누구도 쉽게 지나칠 수 없는 한 그루의 나무가 있습니다. 힐링트리라 불리는 이 나무는 아이들에게 가해진 참혹한 폭력의 상징입니다. 크메르루주 군인들은 유아와 어린아이들을 이 나무에 내리쳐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나무 밑동에는 수많은 꽃과 팔찌가 놓여있고 나무에 매달린 팻말에는 어린이의 머리를 여기에 내려쳤다 라는 문장이 적혀 있습니다. 한때는 그저 평범했던 나무가 이제는 수많은 희생자와 그 가족들의 슬픔을 고스란히 간직한 추모의 장소가 되었습니다. 이곳 앞에 서면 누구나 숨이 막히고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게 됩니다. 성황익 중앙에는 팔천 개가 넘는 두개골이 보관된 추모탑이 세워져 있습니다. 해마다 가족과 생존자들은 이곳을 찾아와 꽃을 바치고 조용히 기도합니다. 들판에는 조용히 해달라는 표지판이 곳곳에 있습니다. 이곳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지금도 애도의 공간임을 기억하게 합니다. 캄보디아 대학살은 이 나라만의 비극이 아닙니다. 전 세계 어디서든 증오와 광기, 이념을 위해 사람 위에 굴리말 이런 비극은 반복될 수 있다는 사실을 곳곳에서 절감합니다. 현장에서 느끼는 이 무게, 그리고 남겨진 기록들은 우리가 왜 과거를 잊지 말아야 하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잘 보고 나왔습니다. 외국인 관광객분들이 좀 끊임없이 찾아주세요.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열 개 넘는 언어로 오디오 투어 제공을 하니까 이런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여기서 툭툭 아저씨 구해줘가지고 합의해가지고 오 달러? 오 달러 정도에 가기로 했습니다. 오 달러 조금 안 되게. Thank you. It's okay? Thank you, thank you. Yeah, hello. Uh, Wonders? What is Wonders? Wonder? Yeah. Yeah, Royal Palace. See you, see you later. 어차피 그랩 잡아도 이분들이 잡으십니다. 그래서 그냥 계시니까 가는 게 나아요.
Nice to meet you guys.
Nice to meet you.
It's monkey, and there's a Wat Phnom Temple.
아, 아.
But actually, Wat Phnom Temple inside there.
So, so how, how much is option one?
Option one.
Yeah.
Actually, I take the people the this one round and to show you everything. It is thirty dollar.
thirty dollar.
Yeah.
아, option two same? thirty dollar?
Yeah, yeah, the same. Yeah, the same. Every time you wanna go there, I show you, I tell you everything.
아,
I'm not you want to tell you wanna go there.
아, okay, I see.
I'm not show you. I want what this is.
아,
I just want this what this is. I show you.
Yeah. But you want to get a two upside, this one is best price for you.
Maybe later, later.
Yeah.
Now, now I have to go because my friend waiting me there.
Okay.
Yeah. Thank you.
Thinking about that, yeah. If you wanna go to come in here.
Yeah, yeah. I'm back. Thank you. 그냥 나쁜 가격은 아닌데요? 편하게 여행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맨 처음 말한 가격이 삼십 달러니까 어느 정도 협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Noodle? 아, how, how much? How much? How much? How, how, five, five thousand? Riel five thousand? 아, okay, one, one dish please. What, what is the food name? What, what is that name? Name? Khmer noodle? Khmer? Khmer? 아, 오케이. Thank you. 오, 닭이잖아. Oh, so it's a traditional noodle? Traditional, no? Tra- Traditional, right? <laughs> 이렇게 나옵니다. 생, 생각보다 먹으면 배부르겠는데. Yeah, delicious. <laughs>
ឲ្យប្តីទិញមកឲ្យបង អូនចៃអត់?